이 접시를 가져올 건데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고 이제 render를 해보기 위해 Doomlight를 설치를 하고 render를 돌려보겠습니다. Hypershade로 들어가서 확인을 했을 때는 texture map들이 잘 연결이 되어 있지만 color space는 따로 설정을 다시 해줘야 합니다. Roughness랑 metallic, normal은 low로 설정해 주시고 normal 같은 경우는 이제 AI normal map도 따로 생성을 해서 연결을 해주세요. 이렇게 연결이 다 되었으면 밑에 있는 접시도 똑같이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다 설정이 되었는데 이제 설정하기 전과 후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이제 확실히 차이가 나죠. 네, 이렇게 간단한 방식으로 여러 asset들도 불러와서 하나의 asset kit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